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질문은 하나님만 믿으면 되지 왜 꼭 교회에 다녀야 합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대해 성경은 어떻게 반응하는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성경 말씀 신명기서 9장 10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두 돌판을 내게 주셨나니 그 돌판의 글은 하나님이 손으로 기록하신 것이요 너희의 총회 날에 여호와께서 산상 불 가운데서 너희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이니라. 고린도전서 10장 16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고린도전서 12장 27절의 말씀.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에베소서 2장 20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우리 주변에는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하지 않으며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교회에 나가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처음부터 교회에 나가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그들이 교회에 나가지 않는 데는 다양한 이유가 존재합니다. 교회가 너무 세속화되어 있다거나 교회에서 마음의 상처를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상처가 깊으면 깊을수록 교회에 다시 출석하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을 지칭하는 말로 가나안 성도라는 신조어가 생기기도 했습니다. 가나안 성도라는 말은 가나안을 거꾸로 하면 어떻게 됩니까? 안 나가가 됩니다. 교회에 안 나가는 성도들을 가나안 성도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신조어가 생긴다는 것은 현상이 일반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몇 년 전만 해도 한국에서는 이러한 가나안 성도가 100만 명 정도라고 했는데요. 지금은 약 200만 명 정도로 추산하기도 합니다. 정말로 어마어마한 숫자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안 나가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그리고 최근 코비드 상황 때문에 교회에 안 나가는 것에 대해서 매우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문명의 이기들을 사용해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COVID 상황이 이해가 안 되는 것은 아니지만은 우리는 교회에 출석하는 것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성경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만 믿으면 되지 왜 꼭 교회에 다녀야 합니까? 라는 질문에 대해 성경이 어떻게 말씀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총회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다양한 방식으로 이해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다양한 방식 가운데에 바울이 서신서를 통해서 전하는 삼위일체론적 이해 방식을 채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즉 바울이 교회를 이해하는 방식을 살펴보는 것인데요. 삼위일체론적으로 살펴보면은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 그리고 성령의 전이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개념들은 교회에 대한 공동체적인 면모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성부 하나님과 관련해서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총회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해에 있어서 성경은 세 가지 단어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단어는 카할이라는 히브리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교회의 어원적 의미로 쓰이며 집회 혹은 회중을 의미합니다. 특히 성경의 많은 곳에서 여호와의 총회 혹은 하나님의 총회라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신명기서 31장 30절, 민수기 16장 3절, 20장 4절의 말씀입니다. 바로 위에서 읽은 신명기 9장 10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두 돌판을 내게 주셨나니 그 돌판의 글은 하나님의 손으로 기록하신 것이요 너희의 총회 날에 여호와께서 산상 불 가운데서 너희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이니라. 두 번째 단어는요, 에클레시아라는 그리스 단어입니다. DFW 지역에서는 에클레시아라는 이름을 사용한 빵집도 있을 정도로 이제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단어는 주전 3세기 동안에 히브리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할 때 쓰였던 그런 단어입니다. 즉 카할이라는 히브리어를 에클레시아라는 그리스어로 번역했습니다. 이 단어의 용례는 일반 대중으로부터 불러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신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의 모임으로 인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기 기독교 공동체는 의식적으로 유대적 회당 공동체로부터 자신을 구별하기 위해 이 에클레시아라는 용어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단어는 라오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헬라어로 본래 군중, 한 국가의 백성을 의미합니다. 나중에 그 단어는 구약성경의 헬라어역에서 암이라는 히브리어를 번역할 때 하나님의 백성을 지칭하는 보편적인 단어로 채용이 되었다라고 폴 스티븐스는 그의 책 평신도 신학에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단어들이 주는 함의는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총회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나가지 않는 것은 이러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총회의 권위를 무시하는 행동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총회로 자신의 백성을 부르신 하나님을 욕보이는 행위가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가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입니다. 적지 않은 사람들은 교회를 보이는 교회 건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교회는 보이는 건물이 아닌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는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그리스도를 배제하고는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창조하셨고 그 교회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존재와 영광을 드러내시기를 원하십니다. 즉 이 땅 가운데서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리스도인들은 자기 중심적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살아야 합니다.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살도록 창조되었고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야만 합니다. 여기서 그러한 것을 감당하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그리스도가 구심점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교회는 이 구심점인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한다면 교회는 죽어있는 그런 공동체가 아니라는 것이죠. 교회는 생명력을 소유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교회는 지금도 살아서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가는 그런 진실하고 성경적인 공동체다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에서 그리스도를 경험할 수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경험한다는 것은 이 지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할 수 있게 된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교회는 생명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생명력은 그런 불신자들에게까지 흘러 넘쳐서 그리스도를 경험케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지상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야 합니다. 쉽게 말하자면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의 그림자로 이 지상에서 하나님의 속성을 경험할 수 있는 유일한 곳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교회에 나가지 않는다는 것은 이러한 생명력을 경험할 수 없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에 출석한다는 것은 그러한 생명력을 제공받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가 없이 신앙생활하는 것이 가능할까요? 실제로 오랫동안 교회에 출석하지 않을 경우에 신앙은 생명력을 잃고 무기력해집니다. 결국 신앙에서 멀어지게 되고 우리는 실제로 그러한 현상들을 자주 목격합니다. 그러므로 교회에 나가지 않는다는 것은 자신의 신앙을 무기력하게 만드는 지름길임을 알아야 합니다. 세 번째가 교회는 성령의 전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의 총회이고 그리스도의 몸일 뿐만 아니라 성령님의 전이기도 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은 교회는 성령의 전이라고 분명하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성도로 세움을 받은 교회는 성령님이 거하시는 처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2장 20절에서 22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뭐가 되어가고요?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교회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그런 모임입니다. 교회의 기초는 사도들과 예언자들이 기초를 놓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습니다. 더 나아가서 교회는 성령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로서 성령의 전이라고 불리웁니다. 이렇게 교회가 성령의 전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성령 하나님께서 교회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어떤 사람들은 성령님은 무소부재하신데 성령님이 꼭 교회 안에서만 계시냐고 이렇게 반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 바깥에서도 성령 하나님을 충분히 체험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모세의 예를 들어야 할 것 같습니다. 모세는 호렙산에서 가시떨기 나무 불꽃 가운데 임재하신 하나님을 배웠을 때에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신을 벗어야 할 거룩한 곳은 바로 이 교회입니다. 모세는 애굽에서 탈출한 후에 미디안 광야에서 살아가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자신이 어떻게 하면 광야에서 서바이벌 할 수가 있고 자기 가족을 어떻게 부양하는지를 배웠습니다. 모세는 그 생활이 무미건조한 그런 생활이었지만 애굽에 돌아갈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꿈도 꾸지 않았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돌아가 노예였던 그들을 구원해내라는 명령에 순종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교회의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교회는 공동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공동체인 이스라엘 백성에게 돌아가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준엄한 명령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만 예수님 잘 믿고 잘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나만 예수님 잘 믿고 구원받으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꼭 공동체를 돌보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불타는 떨기나무를 경험한 모세는 공동체를 돌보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소수의 사람들이 모인 곳이라고 할지라도 그 교회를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의 거처를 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교회에 출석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처소를 외면하는 일이 됩니다. 그리고 성령의 은사를 받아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 가야 하는 그런 사명을 저버리는 일이 됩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교회가 하나님의 백성의 총회, 그리스도의 몸, 그리고 성령의 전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비록 교회가 흠이 있고 부족하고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교회에 속한 사람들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그리스도의 몸으로 받아들이고 그들을 성령의 전으로 아름답게 건축하셨습니다. 이러한 사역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셔서 교회의 기초를 놓으셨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즉, 교회는 예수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고귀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20장 28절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라고 말을 합니다. 즉, 예수님께서 피 흘리신 것은 바로 교회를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성령의 전을 아름답게 이루어 나가야 하는 엄숙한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성령님의 은사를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은 교회를 세워 나가라는 의미입니다. 성령님의 은사는 교회의 유익을 주셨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성령 공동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성경적인 사실들을 종합해 보면 우리는 왜 교회에 소속되어야 하고 왜 교회에 출석해야 하는지에 대한 당위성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교회는 인간들의 모임이며 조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완벽하지 않고 때로는 부패하고 변질됩니다. 그래서 가나안 성도들은 하나님만 믿으면 되지 왜 교회에 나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의문을 표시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매우 이기적인 생각입니다. 교회에 나가지 않는 것은 자신을 하나님의 백성의 총회로 부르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출석하지 않으면 생명 되신 그리스도께서 제공해 주시는 생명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성령의 전을 이루어 나가라고 은사를 주신 성령님을 무시하는 일입니다. 혹시 교회가 마음에 들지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교회 내에서 개혁할 수가 있습니다. 교회가 마음에 들지 않고 마음의 상처를 받았다고 해서 교회에 나가지 않는다면 누가 교회를 개혁하겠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교회가 하나님의 백성들의 총회이며 그리스도의 몸이며 성령의 전이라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정말 이 교회를 하나님께서는 자기 피로 값주고 사셨다고 하셨는데 저희가 그러한 교회를 하찮게 여기지 않게 도와주시고 정말 예배를 드리는 것만으로 만족하지 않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저희가 주님의 몸된 공동체인 교회를 사랑하며 돌보는 저희들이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대사명을 이루어 나가는 저희 뉴송 공동체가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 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릴 통해 계획하신 일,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주 안에 우린 하나, 모습은 달라도 예수님 한 분만 바라네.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가리.
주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니 형제 자매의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기뻐하시네. 그분 기뻐하시네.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신 일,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신 일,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신 일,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신 일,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신 일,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 통해 계획하신 일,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너를 통해 하실 일 기대해. 우리 통해 하실 기대해.